아, 고민이네. 이번 주는 팩깡 올려야 되는데. 팩 추천받았던 것 좀 볼까? 에이션트 가디언즈? 뭐 일단 보류. 그리고 쿼터 센츄리 크로니클 유니티 열통? 열통은 내가 까고 싶어도 돈이 없고 유니티는 이미 깠는데 아무만은 열통 까고 싶긴 하네. 아, 듀얼리스트 팩 만죠메편 열통? 뭐 열통은 무리여도 한번 볼까? 가격 좀? 어? 아, 이건 당장 사야지. 안녕하세요, K진룡입니다. 오늘은 듀얼리스트 팩 만죠메 편을 까볼 건데요. 자, 이게 되게 그러니까 옛날 팩이더라고요. 제조 연월이 2012년 10월. 재판 버전이 제가 알기로는 2021년인가 22년? 그때쯤에 한번 재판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이거 제조하고 카드 낡은 걸 보면 아마 초판인 것 같고요. 처음 나왔던 그 버전. 커버에는 만조메랑 옆에 암드 드래곤 레벨 10이 그려져 있네요. 처음에 그래서 이 팩이 제목되기 전에는 암드 드래곤 레벨 10 얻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팩이밖에 안 나왔었다가 제록이 한번 돼가지고 구하기 쉬워진 그런 카드가 여기 들어있고요. 암드 드래곤 말고 또 만조메가 대표하는 카드인 방해꾼, 또 vwxyz 그런 관련 카드들이 들어있는데요.
피해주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스에는 30팩, 한 팩에 5장씩 들어있습니다. 팩은 많이 예쁘네요. 자, 펼치고, 자, 첫 번째 팩 바로 까보겠습니다. 오, 이게 뭐였지? 암드 체인저, 방해꾼 그린, Y 드래곤 헤드, 암드 드래곤 레벨 5, VW 타이거 캐터펄트, 그리고 전략 가이드. 넌 근데 금지잖아. <laughs> 이어서 바로 두 번째 팩. 오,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옐로, 제트 메탈 캐터필러, 방해꾼 킹, vwxyz 드래곤 캐터펄트 캐논. 극악의 소환 난이도를 자랑하는 카드죠. 방금 앞에 있던 얘를 소환하고, 또 XYZ 드래곤 캐논을 융합해야만 융합을 해야 나올 수가 있는 애인데, 요즘에서야 뭐 소환이 간편해졌으니까 쉽게 소환할 수 있다 하더라도 그때 당시에는 진짜 힘들었죠. 어렵게 소환해서 내 메리트가 없다. 효과는 강력해. 그냥 카드 한 장 제외하고 표시형도 변경해서 때릴 수 있다. 근데 그것보다 좋은 카드가 너무 많다. 소환하기도 간편하고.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블랙, 방해꾼 다 모였네. W 윙 캐터펄트, X 헤드 캐논. 레벨 조정. 레벨 조정이 그냥 레벨 관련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고 상대는 두 장 draw를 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되어 있는데, 원작에서는 만조메가 돈자 루구였나? 그거 무슨 거머리 해적단이었나? 걔네 상대할 때 사용했던 카드인데 그때는 함정 카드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헬 블래스트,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V 타이거 제트, 제트 메탈 캐터필러, VW 타이거 캐터펄트. 레어만 계속 나오네요. 아음드 체인저, V 타이거 제트, 암드 드래곤 레벨 3, 암드 드래곤 레벨 5, 그럼 눈치게 암드 드래곤 레벨 7은 아니고 방해꾼 매직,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그린, X, Y, Y 드래곤 헤드, 방해꾼 킹, 방해꾼 머스. 방해꾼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고 한 장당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약간 그냥 같이 연계하고 끝내는 용으로 사용해라 라고 준 것 같은데, 솔직히 방해꾼 킹은 상대 방해하는 용도지 딜러로 쓰기에는 약간 위험해가지고 뭐 이때 당시 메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요. 개인적으로 방해꾼 킹 하면 가장 생각나는 장면이 그 뭐냐, 슈퍼 메카 방해꾼 킹이었나? 그런 거 있었습니다. 그거 보고 진짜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옐로, 제트 메탈 캐터필러, 엑스 헤드 캐논, 여목마의 헬버너. 여기 나온 친구구나. 왜 중요 카드가 딱히 안 나오는 걸까요? 나와봤자 이 두 개 정도? 약간 스토리 있는. 헬 폴리머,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그린, W 윙 캐터펄트, 나가라 넌. 암드 드래곤 레벨 10이나 그런 거 나오길 빌고 있는데 잘 안 나와. 암드 체인저, 방해꾼 블랙, W 윙 캐터펄트, 암드 드래곤 레벨 5, XYZ 드래곤 캐논 떠줬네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져야 얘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는 뭐 어떻게 소환하라는 거야. 이제 슬슬 슈레가 나올 때가 됐는데. 방해꾼 옐로, 헬 얼라이언스, 헬 블래스트, 암드 드래곤 레벨 5. 오!
야, 바로 떠주는구나. 그래, 이 팩 까는 목적은 암드 드래곤 레벨 10입니다. 일반 소환 세트는 불가능하고 자신 필드에 존재하는 암드 드래곤 레벨 7의 하나를 제물로 바친 경우에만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카드고, 패의 카드 한 장 묘지로 보낸 것을 상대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 전부 파괴한다. 소환 조건 까다롭지만 그래도 앞에 얘보다는 소환 조건 쉽죠. 암드 드래곤 레벨 7 정도면. 이 팩을 까는 목표인 카드가 한 장 나와줬고, 효과도 은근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얘는 소환 조건을 <laughs> 치고는 많이 빡셌지만 얘는 소환 조건도 그래도 얘보단 쉽고 뭔가 더 널널하다? 그런 느낌. 그리고 최근에 암드 드래곤 보니까 정용 암드 드래곤도 있었던데 거기서 얘 쓰던가 모르겠다. 나중에 여기 편집하면서 이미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V 타이거 제트, 암드 드래곤 레벨 3, 방해꾼 킹, VW 타이거 캐터펄트. 이제 보니까 팩에 초급자용 이런 거 써진 것도 오랜만에 보네요. 사실 의미 없긴 한데 팩이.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그린, W 윙 캐터펄트, 엑스헤드 캐논. 네. 뭐가 반짝였는데? <laughs> 체크리스트가 왜 있어? 이런 것도 있네. 한번 나중에 해볼까요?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옐로, 암드 드래곤 레벨 3, 엑스헤드 캐논, 레벨 조정. 방해꾼 블랙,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헬 플리머, 암드 드래곤 레벨 5, 방어륜 울레가 나왔네요. 함정 카드의 효과에 의한 데미지를 0으로 한다. 파괴륜 저격해서 나온 것 같은데, 이야, 네, 말 안 해도 아시죠? 그래도 밸런스가 맞춰졌네. 좋은 거 뜨니까 안 좋은 게 뜬다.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블랙, Y 드래곤 헤드, 암드 드래곤 레벨 5, 방해꾼 매직. 오 매직 타임 트릭이 아니야, 보여줄게 마법을 걸어내 뭐 어쩌고 저쩌고. 방해꾼 킹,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블랙, W 윙 캐터펄트, VW 타이거 캐터펄트. 자, 계속해서 가보자. X 헤드 캐논, 암드 체인저, V 타이거 제트, 암드 드래곤 레벨 3. 예.
암드 드래곤 레벨 5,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그린, Y 드래곤 헤드, 레벨 조정. 생각보다 건질 게 없구나, 이 팩이. 아니, 건질 건 있나? 오, 방해꾼 트리오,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옐로, W 윙 캐터펄트, 오, 암드 드래곤 레벨 7까지. 암드 드래곤 레벨 5 효과로만 특수 소환이 가능하고요. 헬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 몬스터 공격력 이하에 가진 상대 필드 앞면 표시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뭐랄까, 암드 드래곤 레벨 10 약간 하위 호환 버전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공격력은 딱 레벨 10 200이 더 높은. 제가 기억하기로는 레벨 카드 중에 그나마 제일 쓸만했던 게 암드 드래곤 친구들로 기억해요. 네. 성능도 의외로 나쁘지 않고. 근데 이렇게 보게 되네요. 암드 짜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전 떼노 짜야 돼가지고. 방해꾼 킹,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옐로, 제트 메탈 캐터필러, 방해꾼 매직, 헬 블래스트, 암 체인저, 방해꾼 블랙, 암드 드래곤 레벨 3, 부활의 무덤, 슈레네요. 자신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몬스터가 전투에 의해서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졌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자신과 상대는 각각 묘지에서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수비 표시로 필드 위에 특수 소환한다. 이 효과로 특수 소환한 몬스터는 필드 위에 앞면 표시에 존재하는 한 표시 형식을 변경할 수 없다. 굳이 뭐 강력한 벽 몬스터 아니면 쓸 이유가 없어 보이는 카드네요. 그나마 하나 장점을 찾자면 뭐 소재 제약은 없다, 그런 카드가 되겠는데 딱히 메리트가 없어 보입니다. 진짜 속공 마법이면 모를까, 함정이어가지고 특히. 엑스헤드 캐논, 암 체인저, 방해꾼 블랙, W 윙 캐터펄트, 방해꾼 머스. 팩이 30팩이어가지고 어느 정도 비교적 빨리 끝나는 것 같네. 헬 블래스트, 암드 체인저, 방해꾼 옐로, 제트 메탈 캐터필러, 방해꾼 매직. 왜 방해꾼 매직만 뜨지? 헬 플리머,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V 타이거 제트, Y 드래곤 헤드, 지옥의 폭주 소환이야. 떠졌네요. 이것도 만조메가 많이 썼던 카드죠. 상대 필드에 앞면 표시 몬스터가 존재하고 자신 필드의 공격력 1500 이하의 몬스터 한 장 특수 소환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그 특수 소환한 몬스터와 같은 이름의 카드 자신 패 덱 묘지에서 전부 공격 표시를 소환한다. 상대는 그 자신 필드의 몬스터 한 장 선택하고 그 몬스터와 같은 이름의 카드를 상대 그 자신 패 덱 묘지에서 전부 특수 소환한다. 대량으로 전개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 카드로 인해서 물론 상대도 특수 소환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자신 턴에만 강력하게 전개하겠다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헬 블래스트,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블랙, W 윙 캐터펄트, 방해꾼 머스. 이건 언급만 하고 넘어가자. 상대 필드 위의 카드 전부 파괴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를 가진 카드지만 빡세죠? 옐로우, 그린, 블랙이 다 모여야만 쓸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서 뭐 얘네들 뽑는 게 쉬워져서 쓰기 쉬워졌다곤 해도 그래도 이런 거 말고 다른 거 넣는 게 더 안정적이지 않나? 차를 더 빨리 발동할 수 있는 라스톰 핵이 그런 거. 물론 전부 파괴할 수 있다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방해꾼 트리오, 헬 얼라이언스, 방해꾼 그린, 제트 메탈 캐터필러, 요술망치. 요술망치가 슈레구나. 요술망치 간단하죠? 패 원하는 만큼 넣고 원하는 만큼 뽑아라. 장점이라면 짜면 덱을 압축할 수가 있고, 단점이라면 나는 패 하나 없이 시작한다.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왜 요술망치가 여기선 슈레인데? 하긴 방어력도 울렌데 뭐. 헬 블래스트, 암드 체인저, 방해꾼 옐로우, 와이 드래곤 헤드, 암드 드래곤 레벨 7이 또 떴네요? 또 떴어. 오, 두 장이 떴네요. 헬 폴리머, 헬 얼라이언스, V 타이거 제트, 암드 드래곤 레벨 3, 염홍마이 헬버너. 헬 폴리머, 방해꾼 델타 허리케인, 방해꾼 블랙, 제트 메탈 캐터필러, 부활의 무덤. 중복이 제법 뜬다? 수록된 카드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방해꾼 트리오, 암드 체인저, 방해꾼 그린, Y 드래곤 헤드, XYZ 드래곤 캐논. 방해꾼 트리오! 상대를 진짜 개빡치게 하고 싶다면 이 카드를 사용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의 표정? 사실 방해꾼 트리오가 요즘에는 뭐 링크 소환 막 그런 걸 할 수, 링크 소환 막 그런 게 돼가지고 내 장점이랑 큰 장점 하나, 라이트닝 스톰, 디랑승 뭐 그렇게 자신 필드 카드가 없어야만 가능한 후공 돌파를 얘로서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상대를 전개 가능하게 할지어도. 그러니까 permission 많아, 자신 있으면 들어와, 이런 느낌. 아, 이거 체크리스트도 한번 작성해볼까요? 야, 다 뽑았네요. 아무래도 수록 카드가 적다 보니까 다 뽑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박스로. 네, 이렇게 해서 다 까봤는데요. 총 해가지고 이거 슈레 6장, 울레 2장 뒀는데, 네, 슈레 2장, 이렇게 2장씩 겹쳤네요. 전체적으로 팩이 겹치는 게 많다 보니까 중복도 많고 한 박스 모든 카드가 다 나왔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암드 드래곤 필요하다, 이거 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나 끔찍한 게 운 안 좋으면 이거 방어륜 2개 나오는 거잖아. 이야. 네, 일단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K진룡이었고 감사합니다.